여러분들, 이 저에 대해서 모든 걸 끝난 생각입니다. 제가 어쨌거나 제가 그 미제 사건들 있잖아요. 그것들을 이제 뭐 DNA 검사 중요하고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바로 독립운동가들의 유해를 아직도 발굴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? 그것은 바로 일제가 시신을 숨기거나 암매장해서 유해를 못 찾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 중에 두 명을 보자면 그 3.1운동을 이끌었던 유관순 열사, 하얼빈 의거 안중근 의사, 일본의 일제강점기를 이겨낸 대표적인 독립유공자죠. 독립운동가. 하지만 이 두 사람 모두 유해를 찾지 못해서 건국훈장을 추서받았음에도 국립서울현충원 그리고 국립대전현충원에 안장될 수 없다고 합니다. 하루빨리 두 사람의 유해를 찾아서 현충 국립묘지나 다른 곳으로 이제 안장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